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목요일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보합 흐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기준 3만 달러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내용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녹화 시간은 2022년 6월 9일 목요일이죠. 오전 11시 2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녹화가 마무리되고 업로드하게 되면 한 12시 15분, 많은 분들이 점심을 드실 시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3.13% 하락했습니다. 30,167달러를 나타내고 있으며 2위의 이더리움의 경우는 2.07% 하락 1,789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5위의 바이낸스 코인 1.80% 하락하면서 286달러, 6위의 이제 에이다의 경우는 2.75% 하락 0.63달러, 7위의 우리 애증의 코인 게르그 코인 XRP의 경우는 2.16% 하락하면서 0.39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도 어제보다는 조금 낮아진 모습인데요. 46.5%, 이더리움의 dominance는 17.5%를 나타내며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의 강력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나스닥의 경우도 이제 0.73% 하락, S&P 500의 경우도 1.08% 하락 마감을 하면서 이 상관관계가 다시금 높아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decoupling이 아니라 커플링이 서서히 다시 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이런 시장 상황 속에 선물 투자자들의 포지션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50%, 숏 포지션이 49%로 거의 뭐 틀리지 않다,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으며 이더리움의 경우는 숏 포지션이 다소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XRP의 경우는 어제와는 다르게 롱 포지션이 소폭 높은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에이다의 경우도 롱 포지션이 높은 상태이며 솔라나의 경우도 롱 포지션이 다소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상황 속에 암호화폐 시장에 여전히 많은 분석들 나오고 있는데 이제 CNBC 매드머니의 진행자 짐 크레이머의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투자를 추천하지만 이제 주식의 우량주처럼 취급해서는 안 된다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짐 크레이머의 경우는 최근 인터뷰에서 암호화폐의 장기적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상용화 가능성이 큰 탈중앙화된 P2P 통화라는 점이라며 이 중에서도 가장 합법적으로 보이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추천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대답이죠. 이제 암호화폐는 가격 변동 모멘텀을 이용하기 적절한 단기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며 단 투기적이라는 점은 인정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네, 이 말이 무슨 말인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단기 변동성이 현존하는 자산 중에 가장 크기 때문에 이제 주식시장이나 이런 것보다 오히려 이 변동성의 확대폭의 단기 트레이더들에게 더욱더 적절한 투자 수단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점이 오히려 약간 투기적이라는 점은 인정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는 우량주와 달리 취급해야 한다며 투자금의 최대 5%만 암호화폐에 투자하라라고 말했는데, 이는 이제 월가라든지 금융기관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를 할당하는 비중과 거의 비슷한 비중이죠. 이제 5% 정도 기관 투자자들이 할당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좀 많이 투자하는 이제 기관들이 한 10% 정도로 알고 있는데, 암호화폐는 우량주와 달리 취급해야 한다라는 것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 말인즉슨 말 그대로 방금 전 말씀드린 대로 이 암호화폐 시장 crypto market의 변동성은 너무나 크고 그리고 리스크가 다른 것보다는 좀 큰 편이다. 아무리 장기적으로 바라보더라도 일단 지금 당장 쓸 돈으로는 절대로 투자하지 마라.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그리고 암호화폐에 몰빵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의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수긍을 하고 어느 정도는 수긍을 못하는 상태인데요. 일단은 암호화폐 시장에 처음 투자를 하는 분들의 경우는 비중을 다른 이제 포트폴리오에 좀 분산을 해서 한 10%, 20% 정도 할당하는 것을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일단 짐 크레이머나 기관 투자자들의 경우는 자산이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이 있기 때문에 본인 자산의 5%만 넣는다고 하더라도 뭐 5억 원, 50억 원, 뭐 요 정도, 뭐 20억 원 이 정도가 되죠. 하지만 정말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 같이 이제 저와 같이 평범한 이제 분들의 경우는 이보다는 비중을 훨씬 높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과거 큰 돈을 이제 역사적으로 큰 수익을 번 이제 투자자들을 보았을 때 한 이제 카테고리에 이제 흔히 말하는 좀 이렇게 몰빵 투자라고 할까요? 이 투자를 해서 이제 대신에 이제 투기적으로 도박으로 한 게 아니죠. 이제 몰빵한다고 무조건 도박, 뭐 투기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투자할 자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장기적으로 어떤 점이 지금의 가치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만드는지 확실하게 파악을 한 후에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된다고 해도 전혀 흔들리지 않을 만한 여유 자금으로 꾸준히 모아갔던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벌며 이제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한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이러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와 더불어서 이제 얼마 전에 좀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미국의 뉴욕주에서 신규 사업자에 대한 채굴 금지 법안 POW에 대한 법안이 하원에 이어서 상원에 통과가 된 것인데 이제 2022년 6월 4일 날 나온 것이죠. 참 안타깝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뉴욕 주지사의 서명만 남은 것인데 이 뉴욕 주지사의 경우는 비트코인 채굴 금지법 승인 이전에 면밀히 검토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뭐 너무나 당연하겠죠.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이제 2년 동안 채굴 라이센스가 좀 연장이 됩니다. 추가 발급이 안 된다는 것인데요. 2년 이후에 다시 한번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과연 어떻게 될지 그래도 이번 연도 안에 이제 마무리가 좀 될 것 같은데 이에 비트코인 채굴 업체 그리니지가 5월 195BTC를 채굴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과연 이 뉴욕주 소식과 이 그리니지가 무슨 상관관계가 있어서 제가 가져온 것일까요? 일단 얼마 전에 하나의 소식이 좀 나왔었는데요. 이제 얼마 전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예전이죠. 약 한 1년 전, 11개월 전인 2021년 7월 6일 날 기사가 하나 나왔었습니다. 한번 보게 되면 펄펄 끓는 뉴욕의 호수, 알고 보니 비트코인 채굴이 원인이었나라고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죠. 이제 미국 뉴욕주의 북부 드레스덴 지역에 위치한 세네카 호수가 펄펄 끓고 있다라는 외신 보도가 전해졌다고 합니다. 여기가 보이는 여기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세네카 호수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이는 업체가 이제 채굴 업체겠죠. 그리니지겠죠. 여기에 한 지역 주민은 호수가 너무 따뜻한 나머지 이제 온수를 <laughs> 받아놓은 욕조를 방불케 한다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외신들이 이 호수의 수온이 갑작스럽게 상승한 이유가 인근에 자리 잡은 그리니지 제너레이션이다. 이 채굴 회사 때문이다. 이 회사가 8천여 대의 슈퍼컴퓨터를 연중무휴로 24시간 돌리고 있기 때문에 호수의 수온이 올라간 것이다 라는 이제 주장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주라든지 다른 환경 단체들이 이 제너레이션이라는 채굴 회사에 소송을 걸게 되는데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리니지가 승소를 했습니다. 이제 세네카 레이크 소송에서 승리를 하면서 채굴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 그리니지의 경우는 판결문을 보면 뉴욕주의 환경 허가를 완전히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즉슨 이 그리니지의 경우는 채굴 라이센스를 현재 받은 상태이고, 이 뉴욕주가 채굴 금지 법안을 만약에 주지사가 서명을 해서 최종 통과가 된다고 해도 이 그리니지에게는 전혀 영향이 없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채굴 사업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 뉴욕 환경 운동가들의 경우는 이 그리니지의 대기 오염물질 배출 허가를 내주지 말아야 한다. 뭐 채굴 산업은 그렇다 치더라도 대기 오염물질 배출 허가는 내주지 말아야 한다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 이 법안이 만약에 대기 오염 물질 배출 허가가 통과가 되지 않는다면 암호화폐 채굴 기업의 전력을 공급하는 발전소에 대기 오염 물질 배출 허가를 말 그대로 내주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뭐 집에서 채굴하거나 재생 에너지를 사용해서 채굴하는 것은 가능한데, 약간 현재 이제 그리니지가 발생을 하고 있는 진행을 하고 있는 채굴 사업이 그대로 영위할 경우는 이제 가능성은 조금 힘들다라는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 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과연 뉴욕의 주지사가 채굴 사업에 대해서 최종 승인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이제 얼마 전 이제 하나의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미국의 상원 의원이 포괄적인 암호화폐 법안을 준비 중이다라는 언급이 2021년 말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이죠. 이때 당시 나오게 되었었는데요. 이에 이제 얼마 전 소식이 나왔었죠. 바로 이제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이 초당적 법안에 대해서 발의를 한 것인데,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간주해야 한다. 뭐 이 암호화폐를 보조 자산으로, 즉 유가증권의 매매와 함께 제공되거나 판매되는 무형의 대체자산, 그리고 법안도 상품을 관할하는 CFTC가 SEC가 아닌 CFTC가 관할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오늘 다시 한번 언급을 했는데, 이 비트코인은 미국에서 절대로 금지되지 않을 것이다. 이 미국은 큰 산을 넘었다. 비트코인은 금지되지 않을 것이라고 다시 한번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 신시아 루미스 의원의 경우는 와이오밍주의 상원 의원이죠. 대표적인 미국 전체를 통틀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이 crypto market의 친화적인 인물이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경우도 미국에서 우리는 암호화폐를 금지시킬 생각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각국의 뭐 미국의 소비자 이제 협회라든지 기타 등등의 다른 기관들에서도 비슷한 언급들 계속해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물론 최근에 이제 루나 사태로 인해서 5월 초에 발생한 이 루나 사태로 인해서 무조건적으로 이제 기관들 입장에서는 암호화폐 좋다 이렇게 뭐 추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역대급 사태가 이루어졌으니 말이죠. 다만 이 미국이 이제 금융의 중심이라고 불리우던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명확하게 그리고 냉철하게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확실하게 정하려고 가파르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나 지금 SEC와 CFTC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면 미국에서 암호화폐에 제대로 된 관할 기구가 없기 때문이죠. 하도 이제 SEC와 이제 암호화폐 기업, 블록체인 기업들이 엮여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암호화폐를 관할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명확하게는 아직 없습니다. 이 SEC로 정할지 CFTC로 정할지 아니면 새로운 디지털 자산 관리 감독 기구를 설립할지 미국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데, 여기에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아무래도 SEC가 현재까지 이제 하는 꼴을 보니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이 기구에 SEC에 맡기면은 큰일이 날 수도 있겠구나, 성장에 저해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이에 미국의 CFTC 이제 그간 보아왔을 때는 그렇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많은 언급들이 나온다거나 규제적으로 뭐 적극적인 모습이 나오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신시아 루미스 의원의 초당적 법안 발의 이후 이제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CFTC 위원장에게서 하나의 소식이 나왔습니다. 발언이 나왔는데 암호화폐 법안에 대해서 나는 적극적으로 지지를 한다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 이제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의 위원장이 로스틴 베넘이라는 인물인데요. 그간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CFTC의 위원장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언급을 한 것은 없었습니다. 한 적 자체가 없었는데요. 이 로스틴 베넘 위원장이 최근 미국 상원 의원들이 내놓은 암호화폐 친화적 초당적 법안을 언급하면서 아주 좋은 일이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우리가 해야 할 까다로운 일 중 하나는 상품과 증권을 구별하는 것이라며 해당 법안이 CFTC에게 규제 권한을 부여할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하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아주 기분이 좋았는지 이 비트코인 극도로 에너지 집약적이다, 연구 및 인센티브를 모색 중이다라는 위원장의 추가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 로스틴 베넘 위원장이 워싱턴 포스트의 Evolution of Money라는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이 비트코인이 극도로 에너지 집약적이다, 뭐 지분 증명, POS 전환 등 기술적 변화된 어떠한 방법을 취하든 혼란을 해결해야 한다. 아무래도 이 이야기는 이제 방금 전 말씀드린 뉴욕의 채굴 금지 사태에 대해서 이제 연장선상이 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올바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사람들이 에너지 소비 행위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은 게 여기까지 좀 느껴지는 것 같죠. 이 CFTC로 암호화폐의 관할권이 넘어가게 된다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이 XRP와 이제 SEC 간의 미등록 증권 소송, 그리고 얼마 전에 SEC가 이제 바이낸스에게 BNB ICO가 미등록 증권이 아니었냐면서 또 딴지를 걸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일각에서는 테슬라에 대해서 도지코인에 대해서 또 딴지를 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만큼 암호화폐 시장의 상당한 빌런이다, 악역을 맡고 있다, 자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소송들도 이제 CFTC로 넘어간다면 아주 물 흐르듯이 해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현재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게 될 때 SEC보다 CFTC로 넘어가는 게 훨씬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에 이제 얼마 전 루나 사태에 대한 소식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6월 7일 날 테라폼 랩스의 한 직원이 비트코인 횡령을 한 것이 아닌가 의혹이 들어 수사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횡령 혐의의 테라폼 랩스 직원이 30억대 30억 원 가량의 금액을 이체 시도한 정황이 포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일단 테라폼 랩스 직원이 횡령을 하려 했던 것으로 의심되는 자금 규모가 최소 30억 원 이상인 것으로 파악이 되었다고 합니다. 직원 한 명이 비트코인 80여 개를 빼내려고 했던 것인데 일단 당시 시세로 30억 원이 넘는 규모라고 하죠. 경찰 관계자는 아직 다수의 조직적 횡령인지 테라폼 랩스의 최고 경영자 권도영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는 알 수 없다라는 설명을 했다고 하네요. 이 루나 사태 관련해서 이제 끝날만 하면은 계속해서 좀 구린내 나는 사건들 소식들 한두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 테라 2.0으로 이제 새로운 루나가, 기존의 루나는 루나 클래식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죠. 이 새로운 루나로 테라폼 랩스의 회생을 노렸던 테라폼 랩스가 아무래도 쉽지 않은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아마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 이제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아마 좀 사용이 불가능할 수 있는데 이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필수죠. 삼성페이 저도 쓰고 있는데요. 이 삼성페이 앱에서 빗썸의 보유자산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6월 9일부터 오늘부터죠. 이제 삼성페이 앱에서 빗썸 보유자산을 확인할 수 있다고 공지를 했는데 단 뭐 입출금 그리고 거래 서비스, 뭐 이체, 보관 이런 거는 지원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상당히 유의미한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 대한민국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농협 그리고 신한, KB은행에서 마이데이터에서 이 빗썸과 업무 제휴를 맺어서 가상자산의 이제 암호화폐의 자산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당장은 거래나 보관, 뭐 전송이 불가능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였었습니다. 새로운 정부의 암호화폐 시장, 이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서비스를 우리도 할 수 있게 해달라. 그 말인 즉슨 우리도 수수료 장사 좀 하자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미래 먹거리로 이제 받은 것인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실질적으로 과거 1, 2년 전부터 이야기를 해왔던 은행 앱 그리고 스마트폰 앱에서 이 삼성페이라든지 이런 핀테크 앱에서도 암호화폐를 자산으로서 인식하고 확인할 수 있는 때가 충분히 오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이미 국세청의 홈택스의 경우는 이 암호화폐 시장의 암호화폐 자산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정말 1년, 2년 지날수록 이 시장이 가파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 충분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좀 보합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투자자분들에게 다시 또 3만 달러 이제 무너지냐, 그래도 뭐 29,000달러 이제 이하로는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 또 29,000달러 이제 도달하면 또 3만 달러까지 오겠지. 3만 달러 도달하면 또 29,000달러 이제 떨어지겠지. 라면서 박스권 만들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과거를 보았을 때 2020년 이제 10월 이전에 큰 상승이 일어나기 전 이러한 모습 비슷하게 이루어졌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8,000달러에서 10,000달러 사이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이게 왜 이러나 싶던 모습들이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이제 이어졌던 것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이후에 엄청난 상승세가 돋보이게 되었죠. 지금의 이 횡보권, 박스권이 하락을 위해서가 아닌 더욱더 큰 상승을 위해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저녁 퇴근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